근데 누구랑 결혼했죠? 현빈 이내용 씨 누구랑 결혼했죠? 원빈 어우 네. oh, 유진 나는 이해할 수 없어요 여자들의 행동 말이에요 어떤 거 도대체 그건 이제 알아볼 거예요 uh, okay. <laughs> 아 오케이 뭔지 모르겠는데? 아첫 장면부터 모르겠어요? Uh, uh, 나 모르겠는데? 일단 바나나맛 우유 다섯 개가 있고요 빙글에 딸기맛 우유가 한 개가 있어요 근데 네. 픽을 딸기맛 우유에다 해버렸네요? 이게 딸기유를 우 좋아해서 고르는 걸 수도 있지만 유니크한 거를 택하기 위해서 고는 거 아닌가요? 이거 리미티드 에디션이야. 아, <laughs> 딸기맛 여기서는 단 하나밖에 없는 거. 여기서 내가 이걸 가지면 그 누구도 이제는 구질 <laughs> 수 없어. 뱅글에 딸기맛 우유 리미티드 에디션. 아니면 그건가? 내가 딸기맛 우유 먹으려고 했는데 세빙 거야. 내 어, 거야? 이런 어. 거? 어 이럴 때만 빨라지는 여자들의 행동? 이런 건가? 뭐야? 나 나만 모르겠나? 딸기맛 우유 중에 도시계단이 있거든요. 딸기맛 우유를 먹으면 가슴이 커진다. <laughs> 아 근데 이거 구라예요. 왜냐면 제가 딸기우유 많이 먹었는데 가슴이 작았거든요. 아! 그리고 계담이또 있었잖아. 딸기 만은 뭐. 벌레. 오 맞아 맞아 그것도 있었다. 어 벌레로 색소 낸 거다. 이래가지고 저는 딸기우유 안 먹었어요. 아... 아이 재밌다. 옛날 생각나네. 그니까. 러 그럼 오늘 혹시 이 분홍색 바지와 분홍색 머리필을 한 것도 그런 목적인가요? 네. <laughs> 베이글녀가 되기 위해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. 와우. 바디파이브! 바디파이브? 몸이 이렇게 부딪히는 거예요? 응! 그냥 이렇게 위부터 아래까지 웨이브하면서? 말랑한데요. 아하! 섹션 먹기. 필 향수 냄새 먹기 친근함의 표시! 아 설마! 순식간에 서로의 크기를 딱! 입력시키는 건가? 이렇게까지 간다고? 나랑 바디파이브 한번 해볼래? 약간 이런 식으로? 아, 깜짝이야 아 지금 말고 지금 말고 <laughs> 아무튼 여자들은 동성끼리 스키십에 대한 거부감이 없으니까 이제 몸이 다는 행위를 거침없이 행할 수 있는 것이다 어? 근데 나는 남자들끼리 도 스킨쉽 좀 많아서 살짝 느끼고 막 하거든 간혹 가다가 제가 그런 식으로 하면은 낯간지러워하는 애들 있어요 그런 애들 특? 남자 둘이서 카페 못감 남자들은 이제 화장실 가서 엑로 오줌 싸는 게 있거든요 <laughs> 이거 내가 맨날 말하는 거 아니야? 나 이게 뭐야? 손 마사지를 하면 마음이 편안해진다? 여기를 지압하면 가슴이 커지나요? 어, 근데 뭔가 뭔가 여기 근육이 풀려. 그렇다지면 남자도 그러지 않나 설마 이건가? 이렇게 해가지고. 정장이 올라오는 거. 그거 <laughs> 남자들만. <하는> <laughs> 어, 뭐지? 이거 리도랑 주주 다 맞췄어. 아 진짜? 어, 제 파트너가 이상해. 손을 저리게 해서 감각이 좀 떨어지잖아요. 네. 되면은 다른 사람을 만지는 것 같은 느낌? 아 그거를 하면 아아아아아아아느껴아아아아아아아아남아들도아 <laughs> 죄송합니다. 아슷한 일화로 손이 엄청 차가워져서 이제 아감해졌을때 전체 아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아 그럼 그냥 냉장고에 넣어놓은 줄알았아 아, 그거랑은 다르지. 아 그래? 사딱진아 진짜 걔는 진짜 왜 이렇게 소심한지 몰라. 툭하면 삐지고 내가 유치원생이랑 사귀나 봐. 하긴 걔가 좀 소심하긴 하더라. A형 아님? 키키키. 야그 정도는 아니거든? 잘 알지도 못하면서. 내 사람은 나만 욕할 수 있다. 아 이것 좀 이해 안 가요. 왜 그런 심리인지 좀 알려주실 아, 수 있나요? 악폴도 애정이기 때문에 이 새끼를 깐다? 애정이 있는 거예요. 내 애정 있는 사람을 제 3자가 깐다? 뭔가 기분이 묘하게 들었거든요. 어? 그럼 너 맨날 나한테 욕하는 거 그거? 약간 그 느낌이랑 비슷한 것 같아요. 혈육 욕하는 느낌. 확 김에 막, 아, 우리 엄마 진짜 개 짜증나? 이랬는데 신고가. 그니까 니네 엄마 개 짜증나? 이러면, 엥? 그런 느낌. 저는 외모는 정말 안 봐요. 근데 누구랑 결혼했죠? 현빈. 이내영 씨. 누구랑 결혼했죠? 원빈. 네. 근데 이거 진짜 좀 이해 안 가요. 남자들은 아예 안 보진 않는다 그래요. 근데 외모보다 다른 매력이 있으면은 그거에 끌려 하는 게 여성분들의 좀 특징인 것 같아요. 아 맞아요 음. 수심하면 전 진짜 외모 안 본다고 하고 다녔거든요 나 자신을 세뇌시켰었는데 아. 전 제일 큰장점이라 생각해요 외모가 외모에 깔끔한 거 이런 거다 포함이니까 그런 거 생각하면 외모 보는 거죠 나 이거는 저번에 리플에서도 저희가 얘기를 했잖아요 그때 충분히 공감을 했어요 궁금하신 분은? 아 다음! 입을 옷이 없어 유유 난데? <laughs> 그 나도 그래. 요 그래서 항상 무신사를 항상 보고 있고. 응, 응. 이거는 옷에 관심 있는 사람이라면 모두 다 공감할 만한 게 아닌가. 맞아요. 특히 미도 집에 가보시면은 옷 진짜 많거든요. 그거 다 정리했어요? 유진 언니 한 박스 보내주고 어. 그리고 버린 게 70리터 여섯 봉지. 70리터 여섯 봉지? 네. 나도 깜짝 놀랐어. <laughs> 왜입을 옷이 없다 그러는 거예요? 이렇게 많은데? 그날 내가 입고 싶은 옷이 없는 거예요. 아, 입고 싶은 옷이요. 오늘 저눈 때 따뜻하면서도 예쁜 옷 입고 싶은데 그런 옷이 없었어요. 어, 아 그리고 약간 몇번다 입었던 옷 같고? 응. 아 근데 이거는 저도 리플 촬영에서 약간 공감돼요. 아 진짜. 이건 이해가 안 되진 않아요. 역시 통하는 게 있다니까. 기지애 월, 화, 수, 목, 금, 토, 일이 뭐야 이게? 엽떡, 마라탕, 마라탕, 엽떡, 마라탕, 마라탕, 엽떡. 딱 임유진이거든요? 진짜 이해 안 되긴 해요. 친구들이 저한테 너는 피가 마라로 흐를 것 같다고 <laughs> 한 적이 있어요. <laughs> 나 솔직히 지금 너무 소름 돋아. 어제 저녁에 뭐 먹을지 고민할 때 엽떡이랑 마라탕 고민하다가 마라탕 먹고 왔단 말이야 <laughs> <laughs> 그런 말이 있어요 떡볶이 싫어하는 여자 없고 돈가스 싫어하는 남자 없다 음... 저 근데 그말 진짜 100% 믿습니다 먹고 싶은 거 있어? 아니 없어 요 마라탕 먹을까? 음... 그래 <laughs> 엽떡 먹을까? 그래 근데 저는 떡볶이 싫어요 아, 근데 마라탕은 옛날에 일주일에 여섯 번 먹었었어요 하루 왜안 먹는 줄 알아요? 왜? 거기 문을 닫는 날이라 <laughs> 왠지 좀 맵고 짜고 이런 자극적인 음식들을 좋아하는 것. 같아요. 어 남자들보다 좀더 매운 걸 좋아하는 것 같아요. 어. 아니 너무 폭력적이야. 장기가 살려달라고 하고 있어요. 지금. 그러니까 너무 건강을 해치는 건데. 매운 거라서 계속 먹다 보면 너무 자극적인 거에 입맛이 찌들어서 짠 것으로 할 수도 있잖아요. 왜 매운 걸 하는 거요아 근데 짠 매운 거는, 거는 통각이거든요. 통각을 네, 매일 느끼고 네, 싶은 걸. 네. 상태들이잖아요. 맞아요. 소신 발언? 엽도? 솔직히 그냥 전 그렇습니다. <laughs> 전역떡 너무 좋아해. 근데 저는 이것도 궁금하긴 한데, 여자들은 그런 거 해요. 뭐요? 남자들은 가끔씩 그렇게 왕성한 사람들 이제. 몸... 안 해요. 아, 진짜요? 네. 아, 그 일본 예능에서 그걸 봤었거든요. 이거 너가 공감하는지 안 하는지 봐봐. 너가 어디 이제 갔어. 갔더니 응. 고양이가 있어. 아, 귀... 이러다가 스탭들이 빠졌다. 그랬더 고양이가 이게 핸드폰 먹다 귀여워라고 감탄해서 내뱉고 뭐할게 없지 않아요? 사람들 있을 때막아맨지고놀아주고막 뭐 만지고 이래. 응. 그거는 그 사람이 여우인 것 같다. 너만의 이해할 수 없는. 아발 냄새 맡기? 나는뭐 이렇게 하면서 이렇게 맡는데. <laughs> 겨드랑이 냄새 맡진 않는데. 아, 이렇게 막 그러는다면. <laughs> 어, <아니>, 그... <laughs> 아 그. 이렇게 해서 오늘 이해 불가한 여자들의 행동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. 그리고 완전 모르는 것도 몇개 있었지만 생각보다 몇번 들었던 것도 있고 해가지고 여자는 촉감놀이를 좋아하나봐. <laughs> 저 이제 나이 28나 양정은 여자를 좀 알지도? 와 아, 대박. <웃음> <웃음> 여자들이 이해 못하는 남자들의 행동도 갖고 오시겠네요. 근데 제 생각에는 사람들은 남자들의 비밀을 공개하지 않잖아요. 그러면 남자 특징하면 자꾸 한 종류밖에 안 나오더라고. <laughs> 이렇게 해서 남자들이 이해 안 되는 여자들의 행동 알아보기. 대성공! 네, 슈 슛고. 아, 이건 시작이고. 아, 고. 아, 아 슛고. 아, 그렇지. 아니, 음이 올라가면 안 되고 내려야죠. 슈 아, 슛고. 그렇지. 안녕 끝아 이거요? 이거 안 켜지는데? 이건 따로 켜야 되는 거 아니에요? 다시 해야겠네 괜찮아? 오케이. 이것까지 다 넣어요 그냥 밝아지는 미도정은 오케이 너무 잘생겼잖아요. 아, 그렇죠. 인정. 네. 공조, 하품이에요? <laughs> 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 <laughs> 아니요.